네, 이 번 창 두 번째 줄입니다. 잘 보이시죠? 깨끗하게 돼 있는 거. 어, 이 번 창 천팔백사 호. 어, 옆에는 금방 하고 왔고요. 또 깨끗하게 돼 있는 거 보이시죠? 예, 샤시 콘크리트. 예, 여기는 너무 좁고요. 예, 여기는 이제 백업재가 들어갔죠. 백업재 마스킹 테이프. 예, 깨끗한 피창면은 무조건 필요한 거고요. 예, 백업재 마스킹 테이프. 코킹의 예, 가장 기, 기초입니다. 기초. 청소, 예, 깨끗한 피창면 청소죠. 그리고 백업재 마스킹 테이프. 예, 가장 기초예요. 기초. 가장 기초는 이제 청소죠. 청소는 제거죠. 제거. 예, 개보수니까 다시 하는 거니까 깨끗하게 제거를 해야죠. 예, 신축에서는 이 청소고. 자, 그리고 백업재. 예, 일단은 예, 처음 일배우로 오면 예, 백업재부터 배워요. 백업재. 백업재를 넣을 줄 알아야 돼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백업재. 백업재. 예, 검색해 보세요. 제가 많이 올려놨어요. 백업재. 예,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 실리콘을 두껍게 예, 압착을 줘서 잘 쏘기 위해서 치는 마스킹 테이프. 예, 안 중요한 게 없어요. 다 중요해요, 다. 자, 사진 찍고 시공할게요. 저쪽서부터. 푸. 아, 그늘돼서 좀 살만하네. 아까 햇빛에서 타니까 너무 더워요. 아, 이제 두꺼운 옷을 벗어야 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근데 다음 주에 한 파운드 했는데 다음 주까지는 입고 있어야 되겠네요. 더워요, 더워. 사진 찍고 시공할게요. 이 번 창 천팔백사 호 웃다빠. 예, 시공이 다 됐습니다. 자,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지시죠? 굉장히 두껍게 쌌고요. 난간대 잘 돌렸고요. 자, 이 방충망에 테이프가 걸려가지고 방충망을 절로 밀었어요. <laughs> 테이프 띈다고. 자, 그러면 예, 사진 찍고 중간 다빠로 갈게요. 왜 줄이 출렁이는 거야? <laughs> 줄이 출렁출렁하네. 바람도 안 부는데. 예, 사진 찍을게요.